NBA 선수들은 참을 만큼 참았어. 몇 주 전에 이제 제일런 브라운이 이에스피엔에 나와가지고 몇몇 선수들이 진짜 올랜도 버블에 있는 거를 정신적으로 힘들어한다. 이거는 이십사 시간 근무를 하는 거랑 똑같다. 그러니까 그걸 가지고 퍼스트 테이크에서 스티븐 에이 스미스는 이거는 선수들이 외로워해서 누군가는 선수들을 위로를 해줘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스티븐 에이 스미스가 어떤 식으로 이야기했냐면은 결국에는 이 혈기왕성한 NBA 선수들, 스태미나가 넘치는 이 선수들한테는 이 어쨌든 본인들의 어떤 그 특별한 누군가가 필요하다는 거지. 그래가지고 그걸 가지고 퍼스트 테이크에서 엄청 재밌게 스티븐 에이 스미스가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 엔비에이가 발표를 한 게 팔월 삼십일일부터 이제 가족이나 친지들이 올랜도 버블 안으로 출입이 가능하다고 해. 그래가지고 이 사람들이 출입을 하면은 플레이오프 경기부터 어쨌든 몇몇은 직관을 할 수 있고 가족이랑 선수들이 같이 지낼 수 있는 그런 거를 엔비에이가 발표를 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엔비에이가 근데 인스타그램 모델들은 출입이 안 된다고 못을 박아놓은 거야. 인스타그램 모델이라 하면은 이제 결국에는 한 번도 실제로 만나보지 않은 사람을 올랜도 버블로 초대를 하는 거는 아니다 라고 엔비에이가 이제 얘기를 해서 이거 가지고 사람들이 말이 많아 지금. 도대체 그 기준을 누가 정하는 거냐? 누군가에게 특별한 사람의 정의를 왜 NBA 사무국이 정하냐? 이거 가지고 이야기를 하더라고. 스티븐 에이 스미스도 그렇게 이야기를 했고, 스티븐 에이 스미스는 어쨌든 제일런 브라운 같은 선수들이 지금 많다면 팔월 삼십일일 전에도 누군가는 빨리 올랜도 버블을 가서 이 힘든 싸움을 하고 있는 선수들을 위로를 좀 해줘라. 어쨌든 올랜도 버블이 감염에서 자유로운 상태를 유지해야 하기 때문에 입성하기 전에 다들 검사를 하고 클리어 되면은 이제 입성을 시켜서 선수들의 경기력을 상승시켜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야. 그러니까 그거 가지고 이제 빗대어서 얘기한 게 이런 특별한 사람들이 얼마나 큰 힘이 있냐 그러면서 제일런 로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거야. 제일런 로즈가 지난 오 년 동안 한 번도 뭐 짜증을 내거나 화를 내거나 그런 거를 본 적이 없다. 이 친구는 항상 밝게 웃고 있고 모든 게 해피해 보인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 이야기를 왜 했냐면 스티븐 에이 스미스가 나오는 퍼스트 테이크라는 이 코너의 여성 사회자가 제일런 로즈의 와이프거든. 그러니까는 어쨌든 이 특별한 존재가 얼마나 힘이 있는 사람인지 스티븐 에이 스미스는 그런 식으로 자신의 어떤 의견을 뒷받침을 했고, 지금 사람들이 진짜 예전부터 올랜도 버블이 재개가 되면은 어떤 선수들은 누군가를 그렇게 몰래 몰래 올랜도 버블로 들어가게 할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실제 진짜로 이제는 올랜도 버블 안에 NBA 선수 외에 다른 사람들도 우리가 볼 수 있게끔 어, 된 것 같아. 그래서 과연 진짜 NBA 사무국이 스티븐 에이 스미스의 말을 듣고 팔월 삼십일일 전에 선수당 한 명씩 가장 특별하다고 생각하는 그 누군가를 초대하는 거를 허용할지 안 할지 모르겠는데.
What's your concern level for these players dealing with cabin fever?
Loneliness. It's very, very simple. You better let somebody come up in there and see him. You understand what I'm saying to you? I'm just being real. <laughs> I'm just being real. <laughs> Somebody gotta say it. I mean, listen, it's just that simple.
Someone, you mean like a doctor, Stephen A? What do you mean?
Uh, look, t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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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y gotta let somebody up in there to see him.
I didn't know you so need so much company, Stephen A.
Now, I understand. It, listen, listen.
Go ahead.
Hey, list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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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sten. It would be nice to see, the, you know, the whole family and all that stuff. I got that. You understand? I really, really do. But we all know that, you know, six of those teams are going home at the end of this week, all right, 'cause they ain't gonna be in the playoffs, right? Well, that's six teams, right? Okay, so you got the teams, the roster, and all of their personnel. Now, you can't just let family come up in there and say, like, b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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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 you can, you can let one somebody come there. You can let a, a wife or a girlfriend come. I would strongly advise the N B A to facilitate that happening before August thirtieth. Not after. Before.
Hmm.
It would, I was strong about just one person.
Well,
Just one. It will go a long way.
Stephen A, are you, are you advocating?
어쨌든 뭐 인스타그램 모델로 이제 디엠으로만 알던 사람을 초대를 한다는 게 사실은 내 생각에도 그거는 조금 뭐 그 판단을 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 애매한 것 같아. 뭐 누군가는 사이버상으로도 사랑을 할 수 있고 정말 평생을 알았던 누군가보다는 디엠으로 몇 번 나눴던 사람한테 더 마음이 가고 이런 게 있을 수도 있으니 검사만 확실히 된다면은 뭐 못할 게 뭐냐라고 생각이 들거든. 어쨌든 그런 식으로 요즘 올랜도 버블이 이제 플레이오프에 완전 직전이고 과연 플레이오프가 진행이 되면서 그런 외부의 요인들이 어떻게 적용을 할지 좀 한번 두고 봤으면 좋겠어. 그리고 꼭 누군가가 올랜도 버블을 들어가서 제일런 브라운을 좀 위로를 해줘서 제일런 브라운이 경기력이 떡상을 했으면 좋겠어. 어쨌든 오늘은 올랜도 버블과 외부인 출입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 Peace.